현홍이 형은 점점 잘생겨진다.
응?
형은 점점 잘생겨진다고요.
사람이 발전을 해야지 태길아.
관리를 따로 받는 거예요?
아니?
황현홍을 말하는 거야?
뭐 관리 관리는 따로 안 하지.
어, 잘생겼잖아.
그냥 뭐 평상시 하던 거 그냥 루틴 그대로.
야, 대박이다.
현홍이가 잘생겨진다고?
그러니까 황현홍이야?
뭘 본 거야? 뭘, 뭘 보고 얘기하는 거야?
너 왜 또 시기 질투해?
잠깐만 얘기하고 있잖아. 아니 시기 질투가 아니라
어.
너 왜 그거 안 나갔냐? 나는 솔로 모태솔 그거 모태솔로 특집 어?
그 서류는 지원했는데 서류 탈락 이메일을 씹는데요.
거기서도 안 받아줘? 어떻게 하자는 거야 얘는 그럼?
아 재밌네. 나는 현홍이가 외모 얘기할 때가 제일 재밌어. 어떻게 보면.
야, 쟤 진짜 재밌긴 해.
근데 난 너네가 진짜 웃기긴 하다.
나는 아니지 형. 너네.
아니 너, 내
어?
너 내면 다, 다 포함인 것 같은데?
모두 외모 외모 이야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웃긴 거지.
어, 어 뭐야 뭐야.
아, 형은 살 좀 빼야겠다. 의자가 의자가 부러지네.
누구 잼춘이? 너, 너도 살 졸라 쪘대 지금.
미안한데
에이, 아니 뭐.
아니
아이 솔직히 얘가 여기선 1등이지. 외모로 봤 외모로 봤을 때는.
에이 그냥 정말 객관적으로 봤을 때 외모 1등은 아니지 사실.
그러니까
에이.
우리 우리 중에는 1등이지.
네 개가
야.
아니 근데 나 진짜 옛날부터 궁금했던 게 외모적으로 어디서 <laughs> 자신감이 있는 거야.
아니 나 자신 없.
진짜 이거는
나 어디 가서 절대 그런 말 안 해.
아
근데 딱 한 군데에선 할 수 있지.
어디서? 어.
저 봐.
다들 이렇게 좀 귀엽게 생긴 편이잖아 우리가 다.
그러니까 한마디 할게 빈수레가 요란하다 그러잖아.
요란해.
나 봐.
아 그래서 형 말이 없던 거야?
나 그냥 가만히 있잖아요. 음.
잼춘이 너무 시끄럽다 오늘.
춘아, 나 솔직히 한마디만 할게. 너 어디서 비빌 정도가 아니야.
이게 왈가왈부를 지금 해야 되는 문제.
근데 너는 이 얘기를 왜 꺼낸 거야? 우리가 다 그 하급생들이라서 네가 꺼낸 거야?
아니 꼭 그렇다는 건 아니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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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게 각자가 다 그 외모 부심을 가지고 있다는
그럼 왜 웃고 있는 거야? 난 없어. 없지만 난 딱 한 명한테만 있지.
그러니까 그냥 한, 한마디 할게.
아.
그러니까 뭐 내가 어디 가서 잘난 사람은 아니야. 어, 나도 알아.
어.
나는 자기 객관화가 잘 되는 사람인데 여기에서만큼은
자 여기라는 게 그러니까 나도 포함인 거야?
너 존나 웃겨.
승필이도 매력 있지. 등치랑 이런 거 뭐 이런 거 다 빼고 얼굴만 보면은 린보이라고 볼 수 있지. <laughs> 얼굴만 딱 목 위로 목 위로.
그러니까 딱 얼굴만 봤을 때도 그러니까 나는 하나하나가 되게 이쁜 사람이야. 조화롭지 못할 뿐이야. 하지만 하나하나를 떼어봤을 때 나름 이쁘다.
그게 맞아 맞아. 그 다들 좀 다 좀 잘생겼어.
음. 아니 다 들이라고 하면 안 된다니까.
아니 에이.
그냥 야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객관적으로 진짜 웃음기 빼고 얘기하면 1, 2, 3. 솔직히 1, 2,
너무 웃기다.
야 아니
3. 근데 이 둘의 우열은 못 가리겠어.
아니 나 솔직히 말할게. 네가 이는 아니야.
아 진짜로.
그러니까 네가
아니 그냥 이거 이거 소신발언이잖아 소신발언.
그렇지.
나도 한마디 할게. 난 어디 가선 절대 난 얼굴로 누구한테 뭘 하지 않아. 1, 2, 3, 4.
자.
1, 2, 3, 4.
그냥 너 생긴 것만 놓고 봤을 때는
아니 다들 틀린 말은 아니긴 한데 아니 뭐 내가 이 얘기를 갑자기 꺼내긴 했는데 어.
그러니까 레길이가 여기서 여기 있으니까 빛이 나는 거야. 너 밖에 나가지?
너도 똥이고 설사야.
개찐따야.
너, 너 압구정 가서 뜰래?
평범하게 생겼을 뿐이지. 여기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사실 우리끼리 이렇게 우열 가리는 것도 힘들긴 한데 현재 형이 여길 들어오면
그래.
현재요?
어 바닥은 깔고 가는 거지.
아이고.
아니 근데 현재 형
야, 내 얘기가 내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뭐야?
아이고.
좋은 아침입니다 형님.
어, 뭔 얘긴데?
방금 일어났어?
어.
근데 태길이가 갑자기 무슨 뭐 외모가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잼춘이 혼자 어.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제일 잘생겼다는 거야 여기서.
아, 지랄하고 있네. 외모 순위로 씨발 따지면 여기 다섯 명 중에 1등.
나 이거 안 해.
왜?
나 이거 안 할 거야. 이거 이상해.
나도 야 나 할게.
아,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거지. 딱 얼굴만 봤을 때 몸매, 몸매 뭐 이런 성향, 성격 이런 거 다 빼고 이목구비로 얼굴로 봤을 때 이 다 아 지랄하지 마 승필아 너는 씨발 맨 밑이야 야, 씨발 어?
아니 그러니까 얼굴만 봤을 때. 아니 그러니까 이목구비만 봤을 때. 그러니까 아니라니까 이제. 근데 진짜 현재 형이 이렇게 나 맨 밑이야 이런데 타격감 1도 없어.
어.
진짜 미안해.
나도 누가 뭐래도
진짜 미안해.
야.
솔직히 여기 뭐 이낙이가 있든 누가 있든 아무런 의미가 없다니까? 왜냐면 1등은 부동의 1등은 나고
그러니까 엄마가 뽑는 순위가 아니야 형.
우리 엄마도 나보고 잘생겼다 안 해.
형 외모 중에 이목구비 중에 제일 잘생긴 부분이 어딘데?
나 안경 벗으면 난리 나지.
없잖아.
그냥 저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
약간.
그리고 우리끼리 어차피 진흙탕 싸움 하지 말고 여자애한테 전화해가지고
아 그럼 물어봐 진짜로.
그래 물어봐.
진짜 물어보자 오늘 아예
다 다 알아야 돼 다.
아니 어, 얼굴을 알아야지.
영상 찍어서 보낼게요.
어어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 해
투명하게 그러면
우리 모르는
해.
해가지고 어.
사람한테 아예.
그럼 이거 인정이야 진짜.
어 이거 진짜 1년 동안 그런 외모 순위 정해지는
이거 인정해. 어.
아니 근데 현홍이는 빼주자.
걸로 갑시다. 왜?
왜냐면
어.
그냥 사실
나는 잼춘이 20대 중반에 나왔고 여자 만난 걸 단 한 번도 못 봤어.
내 하나만 얘기할게.
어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바빠?
아니, 괜찮아, 왜?
아 아니 지금 우리끼리 좀 시비가 붙어가지고 내가 뭐 좀 물어보려 그러거든?
응, 응.
지금 우리 형들 나까지 포함해서 다섯 명이 있어.
어.
이거 얼굴 영상을 보내줄 테니까 외모 순위 좀 한번 너가 투표를 좀 해줘.
너나 먹어.
알겠어.
어, 이거 진짜 공정하게 해야 되거든?
알겠어. 이거, 이거 뭐, 순위 뭐 하면 뭐 있어?
아니 뭐 경품을 바라는 거야? 우리끼리 이 서열을 지금 정해야 돼가지고 진짜 진지하게 그 투표를 해줘.
진지하게? 알겠어.
어 진짜 웃음기 빼고.
친구들 많은데 물어봐도 돼, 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더 좋다. 어, 확실하지.
알겠어 영상 보내줄게.
알겠어.
오케이.
응.
아 형 지금 오- 영상 찍어야 되는데 OS를 먹으면 어떻게 해?
야 어금니에 초코 다 끼고.
이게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정면으로 한 다음에 측면도 보여줘야 돼.
아 그냥 한 바퀴 돌아 천천히.
어.
어, 한 바퀴 돌게.
어 한 바퀴 돌아 그냥.
오케이.
아 존나 웃기네. 어, 승필이 좀 화면빨 봤는데?
근데 어 얘.
어 근데 이 형은 좀 잘생겼어.
어? 어 승필이 아.
우와 씨.
어 은근히 인기가 많게 생겼. 아 아니다. 이거는 그냥 안 찍고 넘어갈게요. 어, 다, 다음 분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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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예. 야, 씨. 야, 어떡하냐 이거.
야 기대된다. 기대돼.
안경 벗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인간 취두부, 인간 취두부.
안경이 가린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일부러 못생기게 안 해도 돼.
야, 이 형은
웃기려고 하지 말고.
야 웃길라고 한다 얘도. 아.
우와, 우와. 이야.
야, 와, 이거 쌍수 안 한 거죠?
야.
모자 벗어야지.
아 그래.
아이, 왜냐면 이거 아,
아 지랄하지 마.
아, 했잖아.
아, 나도.
얘도 잘생긴 거 아니야 솔직히.
아, 이 새끼도 세. 아니, 지같이 생긴 줄 알고.
아까 좌우 비대칭이야 얼굴이.
여기 삐뚤어져 있잖아 여기.
그래 삐뚤어져 있다니까 얼굴이.
그 피부도 너무 까매.
그래.
이거 보내고 피드백 받아서 알려줄게. 이거 진짜로.
응. 응.
이거 진짜 1년 동안 오케이.
아, 절대 말하지 마. 진짜로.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어, 봤는데.
나.
봤어?
어, 봤는데.
어.
내가 지금 친구들한테 같이 물어봤거든?
어.
<laughs> 5번, 3번 말고 다 같은 사람이니.
5번, 5번이 누구 형이야?
5번 저요.
3번.
3번 누구예요?
아, 나 3번이었다.
너 1번이야.
아니야, 형 1번이었어.
너 1번. 내가 3번인데? 내가 3번이야.
아니지.
내가 세 번째야.
내가 3번이야.
내가 세 번째라고.
그러면 깔끔하게 순위를 매겨줘. 1등 누구야?
5번.
오케이.
어? 아, 내가 5번이야.
자, 내가 5번이지.
5번이 누군데?
5번이 나야.
5번이 얘라니까.
2등 누구야?
아,
아이씨.
아 잠깐 욕한 것 같은데.
3번.
오케이.
에이. 야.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진짜로?
나 이거 인정 못해. 형 보여줘봐. 몇?
순서 헷갈린 거 아니지? 마무리 지을게요. 자, 3등 누구야?
3등이 조금 갈렸는데, 3등이 4번.
아, 아 갈렸대.
그, 바로 앞에 있잖아.
4번 누구야?
4번 나예요.
4번 누군데?
4번 나예요.
4등까지만 얘기하자. 꼴등 얘기하지 말고 4등 누구야?
아, 어려운데? 2번.
야, 야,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우리는 밥 먹으러 가자.
아니 근데 나 기분이 좋지가 않아.
아, 나 상관없어. 밥 먹으러 가자.
근데 너 개찐빠긴 해.
꼴등 됐다고 밥 먹으러 가자.
진짜로. 잼춘아, 너 그냥 개찐빠야.
아우, 아우 문 닫어.
형, 우린 갈게. 어.
아, 못생긴 분들아.
갈게. 아니, 또 먹어?
아이씨. 야 어차피 빠는데 뭐.
야, 먹는 행복이라도 줘라.
아니, 형.
아, 근데 솔직히
살을.
넌 나랑 두 단계나 차이나. 많이 먹어.
야, 어, 확실히 순위가 이게 차이가
아니 나 못생겼지. 근데 얘 얘보단 낫지.
근데 나 진짜 미안해.
순위가 말을 해주는구나.
내가 나 솔직히 내가 1등이라고 생각했거든. 아 진짜 미안해.
에이, 형, 형.
미안해 미안해.
아니 나는 나는 그런 거 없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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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잠깐.
내 밑으로 다 꺼져.
집에 가.